저희 렌탈몬스터에서 추천하는 3구 인덕션 전기레인지는 바로 코웨이 프라임 인덕션 NIP30KE 제품입니다. 그 이유는 안녕하세요, 렌탈몬스터입니다. 오늘은 지금 시중에서 렌탈 가능한 3구 인덕션 제품 소개 및 비교 도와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인덕션이란 스테인리스 재질로 된 용기로만 조리가 가능한 전기 레인지를 말하며 일반 냄비로는 가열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조리에 제약이 있습니다. 대신 가스레인지나 하이라이트보다 훨씬 강한 화력을 자랑하며 조리 시 열이 발생하지 않아 화상 등의 위험이 없는 제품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LG 디오스 인덕션 전기레인지 BEI3GQT입니다. 대화구 하나와 소화구 두 개로 구성된 제품으로 대화구 최대 3400W, 소화구 최대 2200W의 화력으로 조리가 가능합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전기료는 적게 들면서 초고화력으로 요리는 빠르게 되는 5중 고화력 부스터, 저효율 인덕션 용기도 답답함 없이 2.3배 빠른 조리가 가능한 쿼드 인버터, 과열 감지와 제어가 가능한 22종 안전장치, 어디서나 안심되는 스마트폰 원격 제어 등이 있습니다. 3년 약정 기준 월 27,900원, 6년 약정 기준 월 21,900원에 렌탈 가능합니다. 빌트인 방식이 아닌 케이스에 올려놓고 사용할 경우 월 2,000원이 추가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SK매직 올파워 싱글플렉스 인덕션 IHRBF30C 제품입니다. 3개의 화구로 구성된 제품으로 3개 화구 모두 최대 3400W의 출력이 가능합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독일 현지에서만 생산 가능한 프리미엄 글라스, 많은 요리도 한 번에 가능한 슈퍼플렉스 존, 최첨단 19종 안전장치, 기존 원형에서 사각형 타입의 타일 형태로 빈틈없이 강력해진 풀 인덕션 코일 등이 있습니다. 3년 약정 기준 월 37,900원, 5년 약정 기준 월 25,900원에 렌탈 가능합니다. 스탠딩 케이스는 유료이며 필요시 SK매직몰에서 별도로 구매해야 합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코웨이 프라임 인덕션 NIP30K입니다. 3개의 화구로 구성된 제품이며 최대 화력 3000W 제품으로 우측 화구 3000W, 좌측 화구 각각 2900W의 출력이 가능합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넓은 팬, 대용량 요리가 가능한 플러스존, 에고 발열체와 프랑스 유로케라 상판, 14종의 안전장치 등이 있습니다. 5년 약정 기준 월 20,900원, 6년 약정 기준 월 16,900원에 렌탈이 가능하며 다른 두 브랜드와 다르게 빌트인 제품이 아닌 스탠드형 타입으로 렌탈해도 추가 비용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렌탈 가능한 3구 인덕션 3종 비교를 도와드렸는데 지난 영상에 이어 오늘 영상까지는 가성비를 중시한 전기레인지 제품의 비교이기 때문에 저희 렌탈몬스터에서 추천하는 3구 인덕션 전기레인지는 바로 코웨이 프라임 인덕션 NIP30KE 제품입니다. 그 이유는 한번 렌탈하면 오래 사용하는 전기레인지의 특성상 5년이나 6년 약정이 기본적인데 두 약정 기간별 렌탈료가 모두 가장 저렴하기 때문이고 화력 역시 3000W여서 다른 두 제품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